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베라체인 분석해 드릴 건데요. 지금 현재 2월 초 업비트 상장 이후 가격대가 떨어지면서 다시 한번 심리적으로 불안감이 들었을 텐데 갑자기 개미 물량이 빠지면서 고래들이 급속도로 가격을 치고 올리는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현재 매수를 해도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뉴스 보시면 비트코인 금리 인하 가능성에 깜짝 상승 98,000달러 터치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우선 주요 경제지표들을 토대로 본다면 금리 인하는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고 다른 국가들 또한 금리 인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미국한테는 피해갈 수 없는 숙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현재 55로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다시 한번 탐욕 장세로 접어들면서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지금 전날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상승으로 인해서 시장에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다시 한번 상승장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이 98K를 회복하면 전문가들은 10만 달러 넘을 때 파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지금 비트코인의 마지막 저항대는 99,800달러, 10만 달러 근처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넘어간다면 단기적으로 신고가까지 retest도 충분히 해줄 수 있는 그림이 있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알트코인의 상승장도 머지않았다 보고 있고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지 뒤늦게 고점 매수 안하고 여기서 매수를 해서 적어도 여기서 exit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박스권 탈출 임박, 곧 큰 변동이 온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일봉 기준 큰 박스권으로 지금 4개월 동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알트코인들도 변동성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이제는 100K 구간이 넘어가야지 다시 한번 큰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베라체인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금 현재 하락 이후 좁아진 볼린저 밴드 속에서 변곡점을 만들면서 크게 상승을 해줬고 상승이 터진 구간 지금 이 바닥부터 50% 이상 상승이 나와줬는데 현재는 다시 한번 눌렸다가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선 지난 상장 구간의 매물대에 걸쳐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한다면 이 구간도 충분히 뚫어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지금 현재 RSI상 50선 위로 돌파를 하면서 강하게 과매수권에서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MACD 같은 경우도 현재 올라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스토캐스틱 RSI는 과매수를 지나서 다시 한번 눌려주면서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말은 이 구간에서 자리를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올릴 가능성이 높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매수를 받는다면 적어도 이렇게 눌리는 구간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이렇게 눌려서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중단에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겠죠. 지금 현재는 매수 받을 만한 구간은 아니지만 조금 밀려나기 전에 매수를 미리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매수를 받으시고 여기를 지지받는지 체크하고 비중을 투입하거나 아니면 아싸리 밀려날 때 이런 구간에서 다시 한번 담아서 평단 맞추고 그냥 올라갈 때 이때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상승을 겨우 한번 치고 올렸기 때문에 세력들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빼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비트코인이 진짜 급속도로 10% 이상 빠지는 게 아니라면 이 코인 같은 경우도 추세를 여전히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마시기 바라겠고, 정 안되면 여기 10,300원 부근 여기까지는 내려오거나 횡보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 거 기다렸다가 매수해도 됩니다. 자, 이어서 1시간봉 보시면 지금 확실하게 박스를 잘 만들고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이 1차적으로 터졌습니다. 적어도 1시간봉으로 봤을 때 한 파동, 파동, 이제 세 파동 마지막으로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여기 구간에서 만약에 고점까지만 대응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만큼 수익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1차적으로 exit를 하시면 되고, 지금 구간에서도 준비를 하더라도 만약에 이게 추세 따라서 올라간다 그러면 굉장히 골치 아프거든요. 지금 현재 볼린저 밴드 중단을 지지받고 있고 RSI 같은 경우도 50선 위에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1차적으로 하락 divergence 나오고 내려왔죠. 그러면 이거는 컨펌이 끝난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런 식으로 내려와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들려고 하는데 이거는 매수를 안하고 못 배기죠. 지금부터라도 매수를 받아보시면서 한 차례 슈팅이 나올 때 차라리 이때 한번 수익을 보고 그 다음 자리 나올 때까지 기다리거나 다른 코인을 찾는 게 훨씬 더 메리트 있다고 보여집니다. 우선은 지금은 매수는 1차적으로 받을 만한 자리니까 받아보시고, 만약에 이 구간까지 내려왔을 때 여기가 깨진다? 그러면 추가적인 매수보다는 다시 한번 돌리는 구간에서 매수하면서 평단 맞추고 올라왔을 때 절반 덜어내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났을 때 수익을 내는 방식으로 제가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여러분들 수익으로 어찌됐든 마감할 수 있도록 제가 계속해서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였고 추가 브리핑은 이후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패턴 나오는 거 체크하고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간략하게 정리해드리면, 자, 지금 현재 베라체인은 바닥 이후 50% 상승을 만들었기 때문에 업비트 상장가 부근에서 저항을 받고 있고 바로 진입은 금물입니다. 진입을 하시려면 1차적으로 비중을 조절해서 우선 정찰병 개념으로 진입하시는 건 추천드리겠고, 두 번째로 4시간봉 기준 RSI가 현재 과매수 구간에서 고개를 떨구는 모습이고 MACD도 힘이 약해지고 stochastic RSI는 double top 패턴 이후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적어도 과매도 구간에서 차라리 1차 매수를 하십시오. 그리고 1차 진입 후에 2차 진입까지 비중 조절 후에 지지 구간에서 지지를 잘 받아주는지 우선 이거를 체크해야 됩니다. 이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여기서 바로 진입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 물론 여기서는 비중 조절을 잘 하셔서 내려오는 구간에서 차라리 매수를 조금 더 받으시는 게 낫습니다. 자, 여기까지 요약 내용이었고 앞으로 불장 전에 여러분들이 시드 늘려갈 수 있는 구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셔서 상승할 때 차라리 이런 데서 물량을 다 넘겨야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다시 한번 떨어진다면 이런 데서는 겁을 먹고 손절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 개미들은 지금 하락에 굉장히 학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올리는 게 세력이고 지금은 그 학습 이후에 본격적으로 신고가를 만들려고 상승을 치고 올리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따라오시면 제가 수익 충분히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 대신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